안녕하세요. 시대인재 재종 사기 인문에 이반 민족사관고등학교 출신 조승현입니다. 수능 당일날 국어를 보고 나서 국어 너무 어려웠거든요. 제 체감상. 그래서 아, 이번 수능은 망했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그 뒤에 과목들을 차례차례 못 보다 보니까 그날 그해 수능을 망쳤어요. 그랬는데 정작 까놓고 보니까 국어가 구십칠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거 나 멘탈 관리만 좀 잘했으면 이거보단 수능 잘 보지 않았을까 싶어서 수능 성적에 미련이 남아서 저는 재수를 선택했던 것 같아요. 시대인재가 자기주도 학습을 하기에는 가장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이 됐거든요. 특히 그 라이브러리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어, 개인별 공간도 넓고 조용하고 한적하고, 그리고 라이브러리에서 무엇보다 자습할 수 있는 시간이 온전히 보장이 된다는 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저는 시대인재를 바로 선택했어요. 수능 전날 사실 모의고사를 칠까 생각을 해봤어요. 그런데 저희 남지현 선생님, 그 인문반 수학 담당 선생님께서 수능 전날 모의고사 치는 것만큼 바보짓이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왜냐하면 시중에 판매되는 문제들은 어떻게든 수능보다는 난이도가 높게 나, 책정이 되어 있고, 그런 문제를 전부 다 맞힌 게 아니라 한두 개를 틀리는 순간 아, 나는 만점짜리가 아니구나, 나는 준비가 부족해 라는 생각이 들고 그게 수능에도 큰 영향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모의고사 보려는 계획을 아예 접어버리고 대신에 암기 과목들을, 암기 과목들을 확실하게 외워서 들어가자는 생각을 하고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그날 국어는 두 지문, 수학 스무 문제, 영어 스무 문제 정도로 감을 잃지 않을 정도로만 세 과목을 몰아서 두 시간 이내에 끝내버리고 남은 시간은 왜 암기 과목들을 외우는 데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 고사장에 들어가는 순간 분위기부터가 다르더라고요. 다들 긴장해서 날, 다들 날이 서 있어요. 그 날 서 있는 분위기 속에서 혼자서 같이 있으니까 덩달아서 긴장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그 생각이 들었어요. 나 이렇게 긴장해서 시험 치면 또 작년 꼴이 되풀이 될 텐데. 그래서 국어 시험 치기 전에 십 분 정도 잤어요. 자면서 그냥 머릿속을 비워버리고 암기 과목들은 암기 과목 보기 전에 한번 다시 보면 되니까 지금은 아무 생각하지 말고 자자. 그 생각으로 머리를 비웠고, 그리고 나서 수능을 쳤어요. 수능을 치고 나서 그렇게 국어를 쳤고 국어가 생각보다 어려웠어요. 그렇게 저는 그 올해도 국어를 잘 못 봤다고 생각을 했고, 그 상태로 이제 수학 직전이 됐어요. 아무래도 작년에 국어를 망쳤는데 수학에서 잘 봐야 되는데 라는 생각을 하고 수학을 쳤다가 수학을 망해본 경험이 있으니까, 그래서 그걸 반대로 생각했죠. 내가 지금 망했다고 생각이 드니까 국어는 작년만큼 봤겠지. 그러면 수학은 한두 개 정도 틀려도 상관없어 라고 계속 자기 최면을 걸었어요. 그래서 긴장을 최대한 죽인 채로 수학 시험을 봤고, 그 이후에는 국어랑 수학 가장 힘들고 어려운 두 과목이 지나갔으니까 이제 긴장을 풀어도 돼 라고 끝까지 자기 세뇌를 해서 그 마지막 시험 문제까지 과한 긴장은 하지 않고 적절한 긴장감 속에서 시험을 쳤던 것 같아요. 사실 재수를 처음 결정했을 때 재수를 해야지라고 마음을 먹은 것과는 별개로 전 굉장히 정신적으로 피폐한 상태였거든요. 마침 그때 코로나로 인해서 학원이 길게 휴원을 했어요. 그러면서 제 자신을 성찰하는 계기, 시간을 마련을 할 수 있었죠. 그래서 내가 왜 공부를 하고, 내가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하고, 그리고 이번에 같은 실패를 반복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성찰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요, 저한테는. 그래서 그렇게 한 이 주가량을 고민하고 궁리하고 계획 세우고, 계획을 짜고 그렇게, 그렇게 준비를 해서 그 이후로는 계획을 짠 대로 달리기 시작했죠. 이만큼의 과제를 하루에 얼마씩 이런 식으로 계획을 짜고 그렇게 하루하루를 반복해 가다 보니까 그게 점점 쌓이고 점점 쌓이다가 그게 등원을 해서도 그 계획이 이어지고 그렇게 수능까지 그게 연속되면서 그 쌓여왔던 모든 경험들이 수능을 통해서 한 번에 풀려나왔다고 저는 생각해요. 사실 저는 긴장을 많이 하는 성격이라서 수능을 칠 때 긴장, 굉장히 긴장을 했기 때문에 작년에 수능을 못 봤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수능 볼 때 긴장을 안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사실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고, 그렇게 해서 나온 결론이 수능을 일상처럼 칠 수 있으면 긴장하지 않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 생각을 하면서 그러면 공부 계획을, 생활 패턴을 상반기랑 하반기를 통일해서 일상을 보내듯이 보내다 보면 어느샌가 수능을 치게 되겠고, 그렇게 수능을 치면 긴장을 하지 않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생활 패턴에 있어서는 크게 변화가 없었던 것 같아요. 상반기랑 하반기를 통틀어서. 그 대신에 수능 한 달 전부터는 암기 과목들의 비중을 점점 높여가면서 최종적으로는 순, 어, 수학, 국어, 수학, 영어 같은 평소에 준비할 수 있는 과목들은 계속 준비해온 것대로 감을 잃지 않고 수능을 치도록 하고, 대신에 마지막에는 암기 과목, 탐구 원, 투, 저는 동아시아사 사회문화, 그리고 아랍어 같은 암기 과목들을 후반부에 몰아서 확실하게 기억을 한 상태로 수능장에 들어갈 수 있도록 공부했던 것 같아요.
사실 국어 공부를 하면서 제일 중요한 건 스트레스를 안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책을 많이 읽었어요. 국어 공부를 하되 쉬는 시간에 저는 간단한 소설책 같은 걸 가져다 놓고 속독 연습을 했어요. 그렇게 해서 쉬운 글로 속독하는 연습을 하다 보니까 이게 어려운 글에도 점차 적응이 되고, 그러면 어려운 글을 빨리 읽게 되니까 시간이라고 하는 부담감이 조금은 줄어들거든요. 그렇게 하면 스트레스, 시간에 맞춰야 한다는 스트레스가 조금은 줄어들고, 그러면 국어라는 과목을 대함에 있어서 부담이 없어지고, 그 부담이 없어지면 긴장을 덜 하게 되기 때문에 그러면 국어는 자연스럽게 성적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예 처음부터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그냥 머릿속을 비웠어요. 이제 학원에서 기초 개념 수업하고 그 거기에 더해서 기초 개념 특강이라고 따로 남지현 선생님께서 열어주시는 특강이 있거든요. 저는 그거부터 들었어요. 사실 많이 쉽지는 않아요. 그런데 그래도 그 시간에 킬러 문제 푸는 것보다 저는 개념 강의를 챙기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개념은 정말 한자도 빠짐없이 공부를 했어요. 그렇게 개념을 이해하고 이 개념이 어떤 원리로 이루어지는지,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리고 이게 문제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하나하나 분석을 해봤어요. 문제를 뜯어가면서. 그렇게 이해를 하고 나니까 문제의 골격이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여기에선 이렇게 푸시오, 여기에서 이 과정을 쓰시오, 이런 거를 문제에 다 이제 담아놓기 때문에, 네, 그래서 저는 문제 분석하는 연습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스크립트를 쭉 읽고 거기에서 모르는 단어는 밑줄을 쳤어요. 그리고 그 모르는 단어들만 따로 단어랑 뜻만 적어놓고 그 단어를 외우는 연습을 쭉 했어요. 스크립트를 읽으면서 모르는 단어만 밑줄을 치다 보면 그 모르는 단어를 제외한 상태로 다른 부분을 해석을 한번 해보게 돼요. 그 해석을 해보게 되면 그 해석과 그 문맥에 맞춰서 단어를 때려 맞히는 연습도 하게 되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모르는 단어가 나왔을 때 주변 문맥을 가지고 문장의 의미를 파악하는 연습이 되더라고요. 동아시아사 같은 경우에는 연표 문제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처음에는 사건하고 사건이 일어난 연도를 다 외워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공부할 내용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 동아시아사 말고 차라리 다들 하는 것처럼 사문생윤할까라고 과목을 바꿔야 되는지 고민하고 있던 찰나에 저한테 동아시아사 공부법을 알려주신 분이 저희 시대인재 이종길 선생님이세요.
선생님께서 말씀을 하셨어요. 역사라는 거 결국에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다. 역사는 옛날 이야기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러면서 해주신 말씀이 사건에는 인과관계가 있기 마련이고 그건 역사 사건이라고 해서는 예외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인과관계를 가지고 사건 두 개씩을 이어서 생각하다 보면 사건, 아, 동아시아사라는 과목 전체를 아우르는 큰 흐름을 만들 수 있고 그 흐름을 가지고 외우다 보면 암기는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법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 말씀대로 했어요. 이런 식으로 인과관계를 만들어서 사건을 암기하다 보면 이게 암기가 아니라 옛날 이야기를 하는 식으로 한 편의 역사 연극을 만드는 식으로 머릿속에서 흐름이 전개가 돼요. 그렇게 전개가 되면 문제들은 자연스럽게 맞히게 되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암기해야 되는 건 정말 중요한 사건 몇 가지의 연도나 혹은 정말 중요한 유물과 건축물, 문화권 이런 것들은 암기를 해야 하지만 그건 연표를 가지고 동아시아사 전체를 외우는 거에 비하면 세 발의 피죠. 당연히 서바이벌이 원탑이에요. 서바이벌은 사실 일주일에 제일 고민되는 게 수학이거든요. 수학을 뭘 기준으로 어떤 과목을 몇 시간을 공부해야 되나, 이게 제일 고민이었어요. 사실 수학을 아예 처음 보는 과목 하나를 통째로 새로 공부해야 되는 것도 있었고, 그 특히 작년하고 올해하고는 수능 수학이 제일 많이 바뀌어서 그거를 가지고 작년을 기준으로 공부 계획을 짤 수도 없고, 그래서 제일 고민이었는데, 이제 서바이벌 출제 선생님, 출제하시는 선생님들이 작년, 어, 그동안의 평가원 문제를 추합해서 가장 수능하고 유사하게 만들어낸 모의고사가 쇼컷, 아, 쇼컷이, 서바이벌 모의고사이기 때문에 제 생각에서는 저는 그거를 일주일에 한 편 풀고 서바이벌 N이라고 하고, N이라고 하나 더 주는 거를 풀고 그 오답, 그리고 그 오답이 출제된 단원, 그리고 그 오답이 출제된 단원의 주요 개념들을 공부하는 식으로 저는 아예 수학 계획을 서바이벌에 맞춰서 짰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저는 서바이벌, 서바이벌이 가장 도움도 됐고 가장 고마운 콘텐츠라고 저는 생각해요. 저는 두 분 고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 수학, 이제 인문수학 담당이셨던 남지현 선생님. 저는 재수하면서 굉장히 정신적으로 힘들었어요. 그럴 때마다 남지현 선생님께서 할 수 있어, 괜찮아, 너는 잘하고 있어, 이 얘기를 해주시니까 전 제 자신에 대해서 확신이 생기고 그 저, 제 자신을 믿을 수 있게 됐기 때문에 제가 재수를 긴 시간 동안 끝까지 준비해서 최선의 결과를 낼 수 있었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리고 두 번째가 이종길 선생님이신데, 이종길 선생님 같은 경우에 제가 암기 과목을 대하는 태도를 바꿔주신 선생님이시거든요. 그래서 가장 좋아하고 존경하는 선생님이라고 이제 제가 감히 이야기를 해봅니다.
잠은 여섯 시간. 네, 전 제 신조는 이거였어요. 그 잠을 안 자게 되면 자연스럽게 공부하는 데 있어서 피로도가 쌓이고, 피로도를 제대로 잠으로 풀지 못하면 그건 다 결국 수업에 영향이 가고, 수업에 영향이 가면 자습에 영향이 가고, 그 자습에 영향이 간다는 건 시험 결과에도 영향을 준다는 뜻이거든요. 저는 그래서 일주일에 하루 정도, 하루 토요일 오전에는 나 하고 싶은 걸 하겠다는 마인드로 그 시간에는 정말 다 잊고 제가 하고 싶은 거 했어요. 물론 대부분은 잠으로 보냈고, 아니면 산책을 하던가 아니면 강아지랑 놀아주던가 하는 식으로 저 나름대로 스트레스를 풀면서 생활을 했던 것 같아요. 매일 하루에 한 과목당 삼십 분씩 총 세 시간 정도는 감을 잃지 않기 위해서 꾸준히 연습을 하긴 했지만, 전 그래도 그 시간에는 평일에, 평소에 비해서는 좀 널널하게 계획을 짜, 짜고 하루에 대부분은 이제 쉬면서 보냈던 것 같아요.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는 옛말이 있잖아요. 아니요, 노력 배신해요. 저는 그 이유가 노력이 굉장히 심사가 까탈스러운 녀석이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좀 노력을 하더라도 노력하는 방법이 잘못되어 있다면, 혹은 내가 노력을 충분히 했다고 생각했는데 그 노력이 충분하지 않았다면, 그렇다면 자신이 원했던 결과를 얻을 수 없게 만드는 것들이 노력이거든요. 저는 시대인재가 가장 고마웠던 건 제가 노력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알려줬다는 거예요. 전 노력을 해야겠다는 마음은 가지고 있었지만 공부를 어떻게 해야 한다는 마-, 그 방법 혹은 그 방향 같은 것을 찾지 못하고 방황하고 있었어요. 그럴 때 저한테 노력을 해야 할 방향성을 알려준 것, 제가 갈 길을 제시해 준 게 시대인재거든요. 시대인재를 선택하셨다면 노력을 해야 할 방향은 이미 다 시대인재에서 정답을 알려줬어요. 여러분들은 노력만 하시면 됩니다. 그냥 죽어라 하시면 돼요. 사실 <clears throat> 작년에 비해서 많은 것들이 바뀌고 혼란스럽고, 그 혼란스러움 속에서 나는 어떻게 해야 될지 굉장히 고민 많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런데 그런 고민들은 시대인재가 대신해 줄 거예요. 여러분은 그저 제시하는 대로 달리시면 됩니다. 최선을 다하시고, 그리고 그 최선을 다한 것에 맞는 결과, 그 이상의 결과 얻어가시기를 바라면서 이만 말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